나는 서울에서 태어났다. 그리고 서울에서 자랐다. 서울에서 태어난 나는 자연스럽게 유치원부터 대학교까지 모두 서울에서 다녔다. 이만큼 같은 곳에서 자랐으니 당연하듯 취직은 서울이어야만 하는 줄 알았고 잠시 경기도권에 재직한 적도 있었지만 그때도 늘 서울에 살고 있었다. 생각해보면 우물 안 개구리처럼 서울이 전부인 줄만 아는 서울한 서울 촌놈이었는지도 모른다. 그랬던 내게 변화의 시작은 이 회사의 입사와 동시에 일어났다. 본사가 부산인 회사, 면접부터 부산이었던 것이 그 시작일 줄이야. 지금 재직 중인 회사는 본사가 부산이고 서울은 글로벌 오피스다. 보통은 그 반대의 경우가 많다. 서울공화국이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우리나라 다수의 기업들은 서울과 수도권을 중심으로 사업을 전개하는 경우가 보통이다. 이렇게 보통의 게임 회사라면 아마도 경기도 판교에 있었겠지? 하지만 이곳은 마치 청개구리처럼 부산에 본사를 두고 있는 곳이다. 현재 나의 소속은 커뮤니케이션 팀이다. 팀명 그대로 대내외적으로 소통하는 팀이랄까? 오피스를 가리지 않고 소통하는 것이 역할이다 보니 자연스레 본사와의 소통은 많을 수밖에 없었고 전년도 출장을 세어보니 무려 27번이더라. 한 달에 평균 2번 이상 출장을 가야만 나오는 숫자인데 이러니 별명이 프로 출장러가 될 수밖에 없다. 사실 나도 이번에 세어보고 좀 놀랐다. 심지어 나는 입사 후 거의 5개월가량을 두 번에 나누어 기숙사에 살며 장기 출장까지 했었으니 본사에서 마주친 직원들이 원래 부산 사람 아니에요? 라고 하는 것이 농담이 아니라는 것쯤은 나도 알고 있다. 그 정도로 본사에서 흔히 마주치는 얼굴이니 말이다. 그리고 다시 또 장기 출장의 시간이 돌아왔다. 부산에서 진행하는 프로젝트 리뉴얼이 3년의 시간을 지나 다시 찾아왔고 그렇게 늘 출장 가던 부산에 이제 다시 살기 위해 향할 시간이다. 이 시리즈를 통해 서울 토박이가 다시 또 서울을 떠나 부산에 살아가는 이야기를 한번 남겨보려 한다. 내 인생에서 제2의 도시가 되어버린 부산. 이곳에서 20년 차를 맞는 직장인의 삶은 도대체 어떻게 전개가 될까? 이게 제2막의 시작인지 나도 모르겠지만 말이다. 한 치 앞도 모르고 그저 오늘만 바라보고 살아가는 나의 이야기를 이제 시작해본다.